안녕하세요. 저는 솔루니 10년차 교사 신승자입니다. 이 프로젝트 수업은 영재원에서도 하고 있고 영재학급에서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특목고나 자사고에서도 이미 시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아이들은 다 알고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번에 새롭게 시도된 스마트 싱킹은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즘 트렌드는 디지털 literacy라고 매체를 활용하는 그런 수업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이 매체 수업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PPT까지 연결시켜서 산출물로 내보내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신이 알고 있는 것들을 얼마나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발표할 수 있는지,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때 어떻게 해서 알릴 수 있는지까지 저희들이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수업입니다. 이 친구들이 중고등학교를 가면 수행평가를 하면서 이게 맞을까? 이게 과연 될까? 이런 혼자만의 생각으로 수행평가를 많이들 수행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한 번쯤은 이 수업을 해보고 경험을 하게 되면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한번 기회를 열어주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논술과의 큰 차이점이, 논술에서는 글쓰기를 통해서 내 생각을 얘기한다면 저희 스마트 싱킹은 마지막 산출물인 PPT에다가 핵심적인 것들을 넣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전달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서 매우 다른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스마트 싱킹은 선생님의 생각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도 같이 참여해서 이 수업을 토론하고 토의하고 같이 찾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노트북을 통해서 다시 또 디지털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핵심적인 것들을 찾아내고 거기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나중에 산출물로 만들어서 PPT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PPT의 기능적인 것들을 살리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거기에 지식적인 것까지 들어가는 수업이기 때문에 매우 다릅니다. 스마트 싱킹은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수업이기 때문에 요즘 시대에 맞는 그런 트렌드에 맞는 수업을 통해서 내 아이가 이런 경험으로 이렇게 좋은 자신감을 얻어서 거기에 학습적인 것까지 성적까지 향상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사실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. 저는 이 수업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적극 권유합니다.